어느 분은 매주 화요일 날 감옥에서 출소한 전과자들이 사회에 다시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하우스라는 단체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근데 방문할 때마다 거기에 메리라는 여자가 있었는데요. 이 메리의 삶은 너무 달라서 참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메리는 감옥에서 바로 나와서 중독증, 마약 중독증과 싸우고 있었고 또 아들과 떨어져서 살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메리는 사회의 소외계층이라고 불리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죠. 성경에도 오네시모도 메리처럼 사회에서 소외계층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오네시모는 노예였습니다. 자기 주인이자 예수를 믿는 빌레몬에게 분명한 잘못을 저질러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감옥에서 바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오네시모는 이제 변화된 사람이 됐지만은 여전히 그 신분은 노예였습니다. 바울은 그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오네시모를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하는 형제로 받아들이라고 빌레몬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빌레몬은 한 가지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오네시모를 노예로 취급하든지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맞아들이든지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됐습니다. 우리 역시 한 가지 선택을 해야 됐죠. 이 메리라는 여자를 중독에서 회복되고 있는 전과자로 볼 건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삶이 변화되고 있는 한 여인으로 볼 것인지 둘 중에 하나의 관점을 택해야 합니다. 이 여자분은 주님 안에서 우리의 자매였고 또 우리에게는 신앙의 여정에서 함께 걸어갈 특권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나 경제적 지위나 계층이나 문화적 차이로 인한 그 벽이 늘 우리를 갈라놓기가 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런 장벽을 제거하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관계들을 영원히 변화시켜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의 삶과 관계를 변화시켜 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사이의 장벽을 제거하시고 또 주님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가족의 가족원으로 만들어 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복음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변화시켜 줍니다. 아멘.